안녕하세요, 다올인입니다. 964회 로또 종합 제외수 2부 시작하겠습니다. 자, 2부에서는 제외수 9차부터 16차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자, 1부 영상 안 보신 분들은 1부 영상도 시청 부탁드립니다. 1부 영상에서는 제외수 1차부터 8차까지 정리해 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964회 2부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외수 9차입니다. 제외개수는 4개, 2번, 26번, 39번, 41번 제외개수 4개입니다. 963회 보시면은 제외개수 4개인데 4개 다 완제됐죠? 2번, 27번, 39번, 41번 제외개수 4개 다 완제됐습니다. 자, 9차 보시면 제외는 잘 되고 있는 편입니다. 자, 9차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자, 제외수 10차입니다. 제개수는 2개, 31번, 33번 제개수 2개입니다. 자, 963회 보시면 제개수 4개인데 하나 틀렸네요. 19번. 대체적으로다가 963회는 12번, 19번 이렇게 두 개가 많이 틀렸네요. 자, 제외수 10차 밑에 보시면 제외 잘 되고 있죠. 제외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외수 11차입니다. 제개수는 3개, 2번, 16번, 41번 제개수 3개입니다. 963회는 제개수 3개인데 3개 다 완제됐고요. 2번하고 30번하고 41번 제외됐습니다. 자, 제외수 11차 보시면 제외는 잘 되고 있는 편인데 지금 58회부터 61회까지 줄타르다가 하나씩 틀렸는데 요 점 참고하시고 보시기 바라고, 그리고 952회, 951회 여기서는 3개 틀렸습니다. 그리고 947회, 943회는 2개씩 틀렸으니까 제외가 잘 되고 있다가 지금 뭐 2개, 2개, 3개, 그리고 줄타르다가 하나씩 4회차 이렇게 틀리고 있으니까 제외수 11차는 신경 써서 가져가실 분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제외수 12차입니다. 제개수는 2개, 16번, 29번. 963회는 제개수 29번 하나인데 29번 하나 제외됐고요. 자, 12차 밑에 보시면 제외 잘 되고 있죠. 13차입니다. 제개수는 4개, 16번, 19번, 29번, 39번. 제개수 4개입니다. 963회 보시면 제개수 4개인데 지금 19번 여기서도 하나 틀렸죠. 19번 여기서도 하나 틀렸습니다. 자, 963회 보시면은 이때도 마찬가지지만은 19번, 29번, 39번 줄타르다가 나왔는데 964회도 지금 보시면은 19번, 29번, 39번 나왔으니까 요거 참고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밑에 보시면 제외가 잘 되고 있다가 이쪽부터 해가지고 이쪽 총 39회차, 963회까지 39회차인데 지금 13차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 13개 틀렸으니까 제외수 13차는 챙겨가실 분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여기는 12차처럼 11차구나. 11차처럼 뭐 2개 틀리고 3개 틀리고 그런 게 없으니까 13차 같은 경우는 지금 하나씩밖에 안 틀리고 있습니다. 신경 써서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제외수 14차입니다. 제개수는 2개, 6번, 42번 제개수 2개입니다. 제외수 14차는 제가 다시 전부 다 싹 정리해 놨습니다. 요 데이터 보시고 가져가실 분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래도 14차는 제외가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총 39회차 중에 5개 틀렸으니까 제외는 아주 잘 되고 있죠. 자, 그러면은 제외수 15차입니다. 제개수는 2개. 32번, 33번 제개수 2개고, 963회 보시면 제개수 3개인데 하나 틀렸습니다. 여기 12번 하나 틀렸네요. 지금 963회는 12번, 19번 이렇게 틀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그리고 지금 15차 같은 경우는 요 빨간 선 우르다가는 데이터를 다시 뽑아 가지고 작성하고 있기 때문에 15차 요거는 지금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15차도 조금 신경 써서 보셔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제외수 16차입니다. 제개수는 4개. 12번, 19번, 29번, 39번. 제개수 4개입니다. 963회 보시면 제개수 4개인데 4개 다 완제됐죠. 4개 다 완제됐습니다. 16차도 지금 제외는 아주 잘 되고 있으니까 16차 그리고 14차, 14차하고 16차는 필수로다가 제외수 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보면은 39차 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8회차만 틀리고 전부 다 완제가 잘 되고 있으니까 16차도 잘 챙겨가시기 바라고, 그리고 제외수 9차부터 16차까지 정리해 놓은 겁니다. 제개수는 총 13개입니다. 요번에 제외가 많이 안 됐습니다. 제외가 많이 안 됐으니까 지금 이거 선택의 폭이 좀 많이 넓어졌는데 요것도 신경 써서 번호 선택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외 개수는 총 13개고 2번, 6번, 12번, 16번, 19번, 26번, 29번, 31번, 32번, 33번, 39번, 41번, 42번 총 13개입니다.
자, 보시면 제외 2부 영상 끝수별 정리입니다. 요거는 9차부터 16차까지 요거를 정리해 놓은 거를 다시 한번 끝수별로다가 정리해 놨습니다. 끝수별로다가 정리해 놨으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자, 964회는 32수고 32수 나왔습니다. 자, 요 파란 박스 안에서 대체적으로다가 당번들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자, 963회 같은 경우는 31수 중에 4.5수인데 지금 파란 박스 안에서 4.5수 나왔죠. 요 파란 박스 밖에 번호들은 제외수로 가져가시든지 아니면은 보험수로다가 한두 개만 챙겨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 대체적으로다가 뭐 4.5수 이상으로다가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4.5수로다가 나오고 있으니까 일부 영상 끝수별 정리 거를 챙겨 가시든지 요거를 챙겨 가시든지 아니면은 2부 영상 끝수별 정리 요거를 챙겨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1부하고 2부는 3부 영상에 토탈로다가 정리해 놓은 거 있으니까 3부 영상 그것도 같이 신경 써서 봐주시기 바라고, 요거는 끝수별 정리 1차입니다. 끝수별 정리 1차는 다른 방식으로다가 해서 데이터를 뽑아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요거는 별도로다가 보시면 됩니다. 별도로다가 1부 영상 거하고 2부 영상 거랑은 아예 별개입니다. 964회는 지금 25수 나왔습니다. 25수. 자, 963회는 27수 중에 4.5수 나왔는데 파란 박스 안에서 지금 3.5수가 나왔고 파란 박스 밖에서 한 수 나왔습니다. 한 수. 뭐 962회도 마찬가지지만은 3수 중에 2수 나왔고 파란 박스 밖에서 한 수 나왔습니다. 자, 여기 끝수별 정리 1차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다가 4.5수에서 5.5수 그렇게 잘 나오고 있으니까 그쵸? 4.5수에서 5.5수 평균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제외수, 아니, 끝수별 정리 1차는 요걸로다가 요것만 가져가고 싶은 분은 요것만 챙겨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2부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 3부 영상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